또 다른 사례로 강원도에 사는 차상위계층 B씨 가구는 연탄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난방바우처 쿠폰으로 연탄을 구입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가정의 난방 방식에 따라 지원 형태는 다르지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것은 동일합니다. 정부 정책 방향. 정부는 최근 에너지 가격이 급등하면서 서민들의 겨울철 난방비 부담이 심각해지고 있다는 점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난방바우처 지원 대상을 점차 확대하고 지원 금액도 단계적으로 늘려가고 있습니다. 특히 저출산 고령화 사회에서 홀몸 어르신과 아동이 있는 가구가 겨울철 난방 부족으로 건강 문제를 겪지 않도록 지원 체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난방바우처와 더불어 전기요금, 가스요금 할인제도, 긴급복지지원 등과 연계하여 에너지 복지망을 더욱 촘촘히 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계획입니다. 오늘은 난방바우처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 난방바우처는 겨울철 난방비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정부가 제공하는 맞춤형 지원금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고령자 등 에너지 취약계층이 대상이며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LPG, 연탄 등 어떤 난방 방식을 사용하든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겨울을 따뜻하게 나기 위해서 지원 대상이 되신다면 반드시 신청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주변에 이런 제도가 있다는 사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부모님이나 조부모님 세대, 이웃 어르신들께 꼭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정부정책 채널TV는 앞으로도 국민 여러분께 꼭 필요한 생활 밀착형 정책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